이, 이 경기 이 쿼터.
하자 하자. 할 갈게요. 오, 육, 칠, 팔, 일. 일, 나 일. 아니 사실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나 일 번인데.
조졌지.
보였다.
그럼 누가 너 대신 들어간 사람이 누군데? 와, 이거.
모르겠어요.
야, 영아 막아줘. <laughs>
누구지?
아, 까비. 어. 아이고, 빠졌다. 샷. 어, 나이스. 나이스 이래.
담배 피우고 싶은데.
갔다 와. 아니, 상현이야.
혼자 할 수 있어요?
상현아. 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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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그냥 전자담배다 보니까 피는데 오래 걸려.
상현이한테 말해. 상현아, 잠깐 이것 좀 해줄 수 있어? 오케이. 갔다 와. 갔다, 갔다.
오면 갈게요.
이제 너 한 거지?
네. 어, 어, 초시계만 다.
이렇게 해주고 씨. 어, 일로, 일로, 일로. 담배 피고 온대.
어.
왜 그래?
아이씨, 걸렸어.
사 초! 삼. 어? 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상현이 부른 거야. 상현이 부른 거야. 상현이 부른 거야. 여기 와달라고.
아, 나 부른 거였어?
어.
못 들었어?
아니, 작게 말해. 상현이가 담배 피고, 담배 피고 싶다고 하길래. 갔다 와달라 했지.
아.
아, 더워.
파울? 어, 영가이 씨, 지티컵 쓰리 했네. 신발 진짜 많이 사.
어. 그냥 나오는 거 다 사는 거 아니야?
응. 싸게 풀잖아, 근데. <laughs>
기부천사야.
아!
리바운드 왜 이렇게 못 잡어?
아니, 근데 또 존나 웃기게 못 넣어. 존나 웃기게 못 넣어. <laughs> 공기 존나 많이 잡는데. 뭐야?
뭐야?
패스였어?
찍었어, 찍었어.
응, 패스야, 패스. 잡으려다가 모여서 그냥. 어, 안 나왔어? 어, 나와봐야겠다. 파울이야?
뭐야?
파울이야, 뭐야? 파울? 앞이 안 보여. 아, 나이스. 아, 안 들어.
아, 튕겼어.
오! 파울.
아, 힘들다.
은호도 와? 테나이 결혼식.
어?
테나이 결혼식 때 은호 와?
응. 아니,
왜?
청첩장을 안 줬어.
아직 안 줬어?
아니, 아니, 은호한테 줬어.
아, <laughs> 아니 뭐 그거 한 번이니까.
어. 뭐야, 뭐야, 뭐야. 대박.
찍었어.
다 다음 주인가?
어, 십육 일. 어? 와, 저거 잡았어. 씨. 레전드.
아이고, 우와.
와, 씨발.
와, 높다, 정도면.
쓰리.
와우.
아, 존나 웃기지? 공리, 뭐, 골밑 슛 쏘고 공리 잡았는데 점프가 안 뛰어져. 씨발.
너?
어, 거의 제자리로 쏴.
많이 아파?
아이, 이게 힘이 안 들어가. 체력이 안 들어가. 야, 거기서 코스 하면 뭐 한다는 거야?
히프, 히프.
와!
와.
<laughs> 저게 뭐야? 아이, 아이 저기서 씨발.
<laughs> 개쩔어.
존나 웃기네.
나이스, 나이스.
정원이가 식감이 좋아. 씨발, 스케치 자꾸 못 보겠다. 먹고 있어야지. 아,
보여?
안 보여. 넣는 건 보이니까. 나 잡았어.
아, 배고프다.
아, 잘 안 먹는 게 나아. <laughs> 오! 파울?
나이스.
블랙 다음 팀 파울. 와, 나이스.
아우.
쟤는 잠깐만 몇 분이야?
팔 초, 칠 초.
아니 아니, 구 이거.
아, 팔 분. 구, 이제 구 분.
자유투야, 자유투. 팀 파울.
와!
뭐야, 또 나가서 턴오버 됐어.
뭐야, 왜 그래?
<laughs> 뭐야 이게?
턴오버의 화면이구만.
동성이? 까비.
으, 다리 안 돼. 아이고, 짰다. 오. <laughs> 영문이, 영문이 귀엽냐?
안 보였다 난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여워? 아, 동명이가 그 속공 때 잘 치게 하네.
네?
자신감이 없어. 확 치고 와야 되는데.
십오 초.
쟤도, 쟤도, 쟤도,
십오 초.
쟤도 장가 가서 힘이 없나?
뭐야?
동명이.
동맹이?
대가리가 없나 봐. 우와.
뭐야? 뭐야?
<laughs>
<laughs>
영문아.